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FIDE 월드컵 결승전 타이브레이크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랭킹 1위 매그너스 칼슨이 프라그나난다와 클래시컬 경기 두 경기를 모두 비기고 이제 타이브레이크까지 넘어가게 됐거든요. 자, 타이브레이크 첫 번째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프라그나난다가 E4로 경기를 열었고요. 경기는 이탈리안 게임으로 들어갑니다. 자, 백이 비숍을 C4칸 전개하면서 들어갔고요. 자, 흑은 나이트 전개하면서 폰을 위협하니까 자, 백이 D3로 수비를 합니다. 자, 이후에는 비숍이 C5 칸 나가면서 이제 지우코 피아노 형태로 일단 들어가는데요. 자, 백이 여기서 A4를 두면서 조금 사이드라인으로 들어가요. 자, 이건 당장으로서 뭔가 백이 상대를 위협하는 자, 그런 수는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제 백 선수들이 많이 선택하는 자, 그런 옵션은 아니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전략적으로 봤을 때 상대를 좀 이제 오프닝 준비해서 좀 벗어나게 만들어서 뭔가 좀 이제 변수를 만들려고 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A4라는 수가 뭐 특별하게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뭐 이후 뭐 C3하고 D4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B4 올라가면서 뭐 A5까지 해서 뭐 비숍을 위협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옵션이 있고요. 그다음 뭐 이후 흑이 이제 뭐 퀸사이드 확장을 하는 이런 플레이를 좀 저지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종종 루이 로페즈 오프닝에서 백이 D3를 좀 빠르게 하면 그게 이탈리안 게임과 좀 이제 성격이 유사해진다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자, 그건 바꿔 말하면 이탈리안 게임이 루이 로페즈에서 백이 D3 한 것과 이제 비슷해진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루이 로페즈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제 A4가 빠르게 올라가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 그런 일단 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흑은 D6로 일단 폰구조 잡아놓고요. 자, 백은 castling, 그 다음에 이제 A5로 자, 흑도 이제 퀸사이드 쪽 확장을 하죠. 자, 여기서 A6도 가능하긴 한데 이거는 뭐 그냥 취향 차이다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 일단 칼슨은 A5를 하면서 지금 퀸사이드 쪽 공간을 확보를 해놨고요. 그 다음 이후 비숍이 도망갈 수 있는 이제 칸을 확보를 합니다. 자, 백은 비숍 E3 하면서 비숍 교환을 일단 하자고 들어가네요. 자, 비숍이 G5 칸 갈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 흑이 아직 castling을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H6 하고 나서 이후 G5로 밀고 나오는 이런 옵션이 생겨나거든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흑이 좀 주도권을 가지면서 좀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비숍 대각선도 이제 막혀 있고, 이제 오히려 흑의 비숍이 좀 강해질 수 있는 자, 그런 측면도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 비숍이 E3 칸 오면서 자, 비숍 교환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러면 이탈리안 게임에서 전형적으로 많이 나오는 더블 폰 구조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자, 이게 폰 구조가 자체가 뭐 약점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근데 여기는 E3 칸 요 폰이 지금 중요한 칸들을 좀 잡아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더블 폰이 생겨나면서 또 F 파일이 열렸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그 F 파일을 이용해서 상대 킹 사이드 쪽을 조금 더 공략해 줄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겨나죠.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뭐 H4 기동해서 F5 칸에 배치된다거나, 그 다음 이 F열에 뭐 룩을 doubling 한다거나 이런 전략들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castling 이어갔고요. 자, 나이트 서로 간에 전개가 됩니다. 자, 흑은 여기서 이제 D5 칸을 조금 더 노리고 있죠. 그러니까 상대 측면 공격은 중앙에서 맞받아치는 게 일단 뭐 체스의 정석 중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원한다 그러면 비숍 E6로 이제 똑같이 가면서 이 폰 구조를 좀 같이 가져가는 이런 플레이도 일단 가능은 하거든요. 자, 근데 좀 승부를 보고자 한다 그러면 어떤 불균형 상황을 가져가는 게 일단 옳은 전략이겠죠. 자, 나이트가 일단 E7 칸 전개됐을 때, 자, 백이 나이트 H4로 기동을 합니다. 자, 이후에는 이제 퀸이 E1까지 오면서 퀸 G3를 준비를 하죠. 자, 지금 퀸이 이렇게 E3 칸 배치되고 나면 지금 흑이 D5 브레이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E5 칸이 좀 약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타격도 들어가고, 그 다음 또 이제 핀에 걸리기 때문에 이게 나이트를 이제 룩으로 때려잡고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까지도 연계가 됩니다. 자, 이후에 또 나이트가 F5 칸 배치되는 것 또한 일단 좀 이제 공격적으로 봤을 때 좀 이제 좋은 측면이 생기고요. 자, 그래서 백이 퀸 G3 준비하는데요. 자, 칼슨 D5로 이제 중앙에서 밀고 나옵니다. 자, 상대 비숍을 한번 밀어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퀸을 D6 칸 배치해서 두 칸을 모두 수비를 해주죠. 자, 퀸이 G3 칸 왔을 때 일단 이 두 칸에 대한 일단 수비가 들어가니까 일단 흑이 조금 이제 좀 공격받는 자, 그런 상황이 좀 안 되게 됐고요. 근데 이렇게 되더라도 이 폰이 지켜졌다고 해도 이게 백이 D4로 올라가면서 좀 핀을 활용할 수 있는 좀 다른 요소는 좀 생겨납니다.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H5 칸 기동이 되면서 상대 퀸을 이제 한대 공격을 하고 들어가죠. 자, 퀸이 G5 칸까지 올라가면서 나이트를 위협하는 동시에 그 다음 여기에 대한 압박을 그대로 유지를 시켰어요. 자, 지금 컴퓨터에 따르면 나이트를 그냥 뒤쪽으로 빼서 이전 상황을 유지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하는데, 자, 근데 칼슨은 일단 G6로 여기는 좀 나이트를 수비하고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어두운 칸이 조금 이제 약해지는 자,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지금 뭐 당장에 백과 흑 모두 다 어두운색 비숍이 없는 상황이긴 해도, 근데 이런 식으로 킹 앞에 있는 좀 폰이 움직이게 되는 거는 이제 공격 측한테 조금 더 좀 유리할 수 있는 자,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프라그나난다는 바로 나이트를 F5 칸 집어 넣으면서 경기를 풀어가죠. 자, 지금 퀸에 대한 공격과 더불어서 여기 있는 또 나이트에 대한 또 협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건 뭐 사실상 기물 교환이 강제가 되는 거고, 자, 칼슨은 비숍으로 나이트를 제거를 합니다. 자, 지금은 나이트 또는 이제 비숍으로 잡아야 될 텐데, 근데 비숍이 지금 전개가 돼 있지 않은 자, 그런 측면도 있고, 또 나이트는 중앙 D5 칸에 대한 또 지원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일단 만들어줬고요. 자, 백은 폰으로 되잡으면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F6까지 올라가는 게 이제 하나의 또 중요한 어떤 전략적인 또 그 옵션이 되니까, 자, 킹이 G7 칸 배치가 되면서 수비를 해줬어요. 자, 여기서 지금 칼슨이 수비를 좀 하면서 좀 시간을 많이 썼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프라그나난다가 좀 이제 깊은 생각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주도권을 잡았고 뭔가 좀 노릴 수 있는 몇 가지 포인트들이 좀 보이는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시간을 좀 투자를 한 셈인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 장구 끝에 악수 온다라는 자, 그 이제 속담에 그 이제 딱 그 걸맞듯이 조금 이제 부정확한 수가 나오고 말았어요. 자, 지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몇 가지를 좀 보자면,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가 여기서 이제 G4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지금 킹이 G7 칸 배치가 되면서 지금 보시면 나이트가 뒤로 빠질 수 있는 옵션이 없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G4 해가지고 나이트 밀어내놓고 나이트가 F6 칸에 가게 되면 이후 여기다가 뭐 룩을 doubling 한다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F 파일 열면서 좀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또 한 가지가 여기서 이제 퀸을 뒤쪽으로 빼면서 이제 G4, G5, 그 다음에 F6까지 연계할 수 있는 또 다른 위협까지도 같이 걸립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하나의 좀 옵션이 됐을 텐데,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카운터를 칠 수 있는 굉장히 절묘한 수가 하나가 있죠. 자, 그 수는 바로 퀸이 B4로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에 대한 위협과 더불어서 지금 여기서 핀에 걸리기 때문에 백이 이제 G5로 못 올라가거든요. 자, 게다가 지금 G5 폰도 같이 좀 타격을 받고 있는 모양새라 이건 사실상 그 포크에 걸리면서 이건 좀 기물을 잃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기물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E4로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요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지금 컴퓨터에 따르면 E4가 최선의 수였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E4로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일단 F5 칸을 강화하는 게 최선이다. 이렇게 일단은 좀 얘기를 하지만, 근데 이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지금 백이 이걸 잡았을 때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F6 칸을 좀 잡고 싶거든요. 자, 근데 요게 이제 퀸 D4 체크에 이제 한 수를 뺏기면서, 그러니까 요게 좀 이제 무산되는, 자, 그런 측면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프라그나난다가 선택한 수가 킹 H1이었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E4 이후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교환됐을 때 나이트가 잡아주면서 F6까지 연결을 하겠다. 그러니까 요 정도 좀 아이디어였던 것 같은데, 자, 근데 흑한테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좀 좋은 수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그 수는 바로 퀸이 F6 칸 와서 퀸 교환을 요청하는 거였어요. 자, 요게 이제 안 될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이게 전술적으로 또 가능한 이제 측면이 있다 보니, 자, 칼슨이 이제 상대의 그 주도권들을 좀 상쇄하는, 자, 그런 모습이 됐죠. 그러니까 프라그나난다가 아마 요 수를 좀 놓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이게 퀸이 교환되고 나면 결국 백이 가지는 어떤 주도권들이 상쇄가 되는데, 지금 백이 요 그 퀸 교환 자체를 좀 피할 수가 없는, 자, 그런 그림이 됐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퀸이 뒤쪽으로 빠지면 이게 나이트로 그냥 폰을 잡아버릴 수 있는 좀 기회가 있거든요. 자, 지금은 뭐 핀이 있기 때문에 이제 G폰으로 잡을 수가 없고, 그리고 또 이제 E4로 올라가서 이 핀을 좀 공략을 하자니, 자, 흑이 나이트 E3, E3라는 이 절묘한 수가 하나가 들어가면서 결과적으로 이 퀸 교환이 강제가 돼버리거든요. 또 지금은 룩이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한 수를 써야 되고, 자, 이거는 흑이 깔끔하게 폰 하나 앞서가는, 자, 그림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 여기서 이제 퀸 교환을 피하지 못하고, 자, 퀸 교환이 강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프라그나난다는 이게 피하고 나면은 이게 핀이 있기 때문에 못 잡는다, 아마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만, 자, 킹 H1이 일단 결과적으로 좀 그 부정확한 수가 좀 되고 말았어요. 자, 퀸 교환이 완성이 됐고요. 자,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퀸을 되잡아 줍니다. 자, 폰 교환이 완성이 됐고, 자, 그럼 여기서 H폰을 잡으면서, 자, 이후 F폰의 좀 전진 가능성들을 좀 가져가죠.
자, 백은 E4로 올라가면서 비숍 대각선 가져가려고 합니다. 지금 비숍의 활동성 자체가 막혀있기 때문에 지금 비숍을 좀 더 쓰기 위해서 일단 폰 브레이크를 했고요. 자, 폰 교환이 완성이 되죠. 지금은 나이트를 교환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근데 이제 백 입장에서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이게 이 폰 구조가 유지가 된다고 봤을 때 이게 결과적으로 지금 불균형 상황이 비숍 대 나이트고 이게 엔드게임적으로 봤을 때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비숍과 나이트만 딸랑 남는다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이 흑의 폰들이 어두운 칸에 이제 배치가 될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는 고립된 폰이 이제 그 취약한 약점으로 이제 드러나게 될 거고, 이거는 좋은 나이트 대 나쁜 비숍 싸움을 좀 그려볼 수 있는 자, 그런 그림까지 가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나이트 교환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후 뭐 C4 칸이라든지 잡아서 이 어두운 칸에 대한 공략을 일단 조금 할 수 있는 자, 그런 옵션을 가져가는 거죠. 자, 흑은 룩을 D8칸 오픈 파일로 끌어오면서 나이트에 대한 위협을 넣어줬고요. 지금 나이트가 떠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또 E4 폰이 잡히는 자, 그런 좀 위협이 생겨나죠. 자, 그래서 일단 룩을 F2 배치하면서 나이트를 지켜줬고요. 그 다음 doubling까지 준비를 합니다. 자, 지금 백이 노리고 있는 건 결국 F 파일, F7과 F6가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일단 룩 전개까지도 준비를 하는데요. 자, 칼슨은 룩을 D4칸 전개해서 E4에다가 조금 더 압박을 걸어줍니다. 자, 근데 이제 백의 룩이 F1칸 배치되니까 백의 공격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이 됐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여기서 E4칸에서 이제 기물 교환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이게 교환되고 나는 그 엔드게임 상황이 이게 백한테 조금 더 괜찮은 듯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F7 폰 일단 잡고 들어가고요. 일단 7랭크까지 침투가 가능하죠. 지금 당장에 백 랭크 체크메이트가 있기 때문에 나이트는 잡을 수 없지만, 근데 이게 나이트가 도망갔을 때 B7 폰을 잡으면서 상대 뒷공간을 좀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가 생기죠. 지금 흑한테도 통과한 폰이 있긴 해도 이게 상대 킹이 그 앞에 있기 때문에 비교적 좀 이제 수비가 쉬운 자, 그런 용이한 측면이 있고, 이건 결과적으로 이 폰들이 좀 잡히는 이제 상황에서 이제 흑이 조금은 위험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은 공격이 걸렸을 때 나이트가 뒤쪽으로 가면서 좀 수비를 해줬어요. 자, 그러면은 이 F6도 조금 지키고 상대가 F7 칸 공략할 수 없게끔 좀 만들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C3로 이 폰에 걸리는 압박을 좀 풀어내고요. 자, 룩이 7랭크로 가면서 수비를 해줍니다. 자, 백은 이제 룩을 E2칸 배치해서 요 폰 지켜놓고 나서 자, 나이트 C4 넣어서 지금 포크로 지금 폰을 좀 잡아내려는 아이디어를 가져가죠. 여기서부터 이제 백이 약간의 좀 주도권을 그대로 유지를 했던 것 같아요. 자, 흑의 룩들이 좀 이제 수비적으로 배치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별로 이제 좋은 신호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자, 비숍까지도 일단 위치를 바꿔줬고요. 자, 이러면 이후 이제 B4 전진 가능성까지도 좀 가져갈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C4칸 배치되니까 자, 흑의 룩들이 좀 이제 수비적으로 배치가 된 자, 그런 모습이 됐죠. 그러니까 나이트 하나 때문에 이렇게 지금 룩들이 묶여 있는 것 자체가 이건 별로 바람직하진 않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도 지금 백이 어딘가 좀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가 그렇게 많으냐, 자, 그건 또 아니라서 뭔가 이제 묘하게 균형이 맞아져 있는 자, 그런 상태인데, 자, 근데 프라그나난다가 여기서 뭔가 자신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는지 좀 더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G4로 올라가면서 킹사이드 쪽 확장을 해요.
자, 이거는 뭐 G5까지 올라가서 상대 뭐 나이트 움직임이라든지 어두운 칸을 조금 더 잡아두겠다. 자, 그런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칼슨이 F6 통해가지고 일단 G5 칸을 막아둡니다. 자, 룩까지 배치가 되면서 G5 올라가려고 하는데요. 자, 나이트가 H6 경유했다가 자, 교환되고 F7 칸에 안착을 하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의 포지션이 조금 개선이 됐죠. 지금 나이트가 G8 칸에 있었는데 지금 H6 경유해서 일단 F7까지 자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칼슨이 이제 룩까지도 활동성을 가져갑니다. 자, 지금 룩이 이렇게 F6 오게 되면은 얘가 또 이제 F4로 가면서 다른 약점을 또 공략할 수 있는 자, 그런 그림이 되죠. 자, 룩이 D2로 가면서 나이트를 위협하지만 룩 F6가 나오면서 자, 이건 간접적으로 좀 수비가 됐습니다. 지금 교환되고 나면 이제 나이트가 이제 수비를 하면서 자리를 해주겠죠. 자, 지금 이 포지션에서 이 룩 교환을 좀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자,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둘 모두 다 뭐 거의 동등하다, 그러니까 뭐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룩을 좀 살리는 쪽이 어땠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러면 나이트에 대한 위협이 그대로 사니까 지금 나이트가 뭐 뒤로 빠진다거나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룩이 와가지고 위협을 할 수 있어도 지금 백이 룩을 두 개를 갖고 있게 되면은 다른 쪽을 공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자, 근데 결과적으로는 룩이 좀 교환이 되면서 이러면 좀 흑의 포지션이 좀 쉬워졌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전까지는 흑의 그 나이트들이 지금 활동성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 배치가 되고 나니까 지금 오픈 파일을 완벽하게 잡아놨죠. 그 다음 또 나이트가 지금 상대 G폰 전진을 일단 했기 때문에 이제 F4라든지 이렇게 또 재전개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거는 좀 이제 흑의 포지션이 좀 뭐랄까요, 경기하기 조금 더 쉬워졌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백은 여기서 이제 B4까지 올라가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엔드게임 상황까지 고려를 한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앞서 이 비숍과 나이트 엔드게임 상황을 좀 어느 정도 예시를 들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B4가 올라가서 교환이 되고 나면 백의 폰이 A5로 올라가면서 상대 진영의 밝은색 칸 약점을 좀 만들어 놓을 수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 되더라도 이게 비숍이 이제 그 삥 돌아가지고 상대 약점들을 공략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이 B4 전진 자체는 좀 이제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 이제 백한테 조금 더 괜찮다라고 좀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일단 교환이 완성이 됐고요. 자, 킹이 먼저 자리를 잡아줍니다. 자, 킹이 E7 칸까지 오게 되면 이제 나이트들이 자유가 되는 거죠. 나이트가 지금 오픈 파일 잡고 있는데, 자, 킹만 딱 오더라도 여기 잡히고, 그 다음 또 이제 필요한 경우에 또 폰까지도 수비가 되니까 나이트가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칼슨은 킹 위치부터 잡아놓고요. 그 다음 이제 룩을 H열로 돌리면서 일단 활동성을 가져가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어느 정도 주도권을 가지고 경기를 풀 수 있는 좀 위치까지 가는 것 같아요. 자, 룩이 배치되면서 자, 폰을 수비를 하는데 지금 컴퓨터에 따르면 지금 백의 최선의 수비가 비숍 D3였다고 해요. 자, 아이디어는 뭐냐면 이후 이제 나이트가 F4 칸에 기동이 될 거란 말이죠. 자, 그때 비숍 F1을 이용해가지고 이 나이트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자, 그게 이제 아이디어인 건데, 근데 요런 수를 지금 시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찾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그 다음에 난이도 자체가 꽤 높거든요. 그러니까 경기를 풀기에 지금 흑이 훨씬 더 이제 편하고 조금 더 그 자연스러운 자, 그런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룩이 E2칸 배치가 되면서 일단 폰을 조금 더 강화를 해주는데, 자, 이렇게 되니까 나이트 포크를 지금 좀 저지하기가 쉽지 않아진 상황이 돼버렸죠. 자, 킹부터 먼저 G1칸 배치하면서 좀 빠져나갔고요. 자, 나이트가 F4칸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나이트를 좀 제거하기가 거의 이제 불가능하게 가까운, 자, 그런 상황이 됐고요. 자, 룩이 H3칸까지 침투를 하면서, 자, 흑이 이제 활동성을 가지고 경기를 풀죠. 지금 여기서 룩이 뭐 C3칸이라든지 이렇게 배치되고 나면 이것도 쉽지가 않아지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blunder가 나오고 말죠. 지금 뭐 프라그나난다 시간을 보시면은 뭐 지금 30초도 안 남아서 일단은 좀 시간에 쫓기고 있는, 자, 그 상황인데, 지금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비숍 D1이 또 최선이었다고 해요. 자, 이 또한 난이도가 높은 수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아이디어는 지금 룩이 와서 공격을 했을 때 룩 C2로 이렇게 이제 수비를 하는 거고, 자, 지금 B3칸 가가지고 위협하는 거는 또 나이트가 지원해주니까 이렇게 이제 그 약점들을 수비하면서 이제 버티는 게 최선이다. 그러니까 요런 이제 그 이제 뜻이었는데, 근데 이 또한 찾기는 좀 쉽지 않았던 것 같고요. 자, A6 올라가면서 상대 진영에 좀 균열을 만듭니다. 자, 상대가 일단 폰을 잡았을 때, 자, 비숍이 A4로 가면서 여기는 폰을 위협을 하죠. 자, 칼슨은 룩을 C3칸 배치해서 나이트 쫓아내버리고요. 자, 나이트가 A5칸 들어가면서 뭔가 반격을 꾀하지만, 근데 이렇게 되니까 킹사이드 쪽에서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자, 나이트가 G5 가면서 포크 위협 한번 걸어주고요. 자, 룩이 C2 배치되면서 교환하자고 하니까, 자, 나이트가 H3 들어가면서 체크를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 두 개가 지금 요 칸들을 잡아놨기 때문에 이거는 백 랭크에서 문제가 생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킹이 피했을 때, 자, 룩이 교환 안 해주고 룩이 A3로 가버리죠. 자, 이러면 뭐 비숍을 내주거나 아니면 체크메이트를 당하거나 지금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사실상 좀 기회가 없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체크 한번 넣고, 자, 킹을 위협을 하지만, 근데 이후 연결되는 체크가 없다 보니까 여기서 프라그나난다가 경기를 포기하게 됐습니다. 지금 뭐 버티는 유일한 방법이라면 그럼 룩 C1 정도밖에 없는데, 자, 이러면 일단 비숍 잡히는 거고요. 그다음 또 룩은 거의 뭐 이제 활용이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사실상 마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봐야겠죠. 자, 그래서 칼슨이 탁월한 또 엔드게임 테크닉을 바탕으로, 자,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냈고요. 자, 요게 이제 rapid 첫 번째 경기였는데, 두 번째 경기는 이제 크게 어렵지 않게 무승부로 거두면서, 자, 칼슨이, 자, FIDE 월드컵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중계하면서도 자꾸 언급을 했지만 칼슨이 지금껏 가지지 못한 트로피가 이제 FIDE 월드컵이었거든요. 자, 칼슨이 또 이제 우승하고 나서 또 이제 트위터에 또 이제 재밌는 트윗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체스하고 딱 물음표를 찍고 나서 이제 완료되었다, 이제 모든 걸 달성했다. 자, 그런 뜻에 일단은 좀 재밌는 그 사진을 하나 이제 올렸는데, 자, 진짜 칼슨 입장에서는 이룰 수 있는 건 전부 다 이뤘다라고 좀 볼 수 있겠네요. 마치 메시가 이제 월드컵 우승 빼고는 전부 다 가졌던 것처럼 칼슨도 이제 월드컵만 남겨두고 있었는데, 자, 그마저도 일단 칼슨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팬의 한 사람으로서는 진짜 칼슨이 이를테면 그랜드슬램을 달성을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쁘긴 합니다만, 근데 이제 진짜 클래시컬 체스에서는 이룰 걸 다 이뤄서 뭔가 동기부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좀 걱정도 좀 일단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 달 동안 진행이 됐던 FIDE 월드컵 이제 마지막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이제 다른 경기들, 다른 대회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